안녕하십니까. 오티에스의 기술이사 황인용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오티에스는 백 퍼센트 국내 기술로 쓰리디 프린트를 제작하고 프린팅에 대한 전반적인 서비스, 교육을 하고, 어, 시제품을 제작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국내 최초로 델타형 쓰리디 프린트 상용화에 성공했습니다. 어, 그 모델로는 델타봇케이 미니 씨유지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델타봇케이 중형, 델타봇케이 대형이 있습니다. 대형 사이즈 같은 경우는 더 크고 더 높은 사이즈의 구조물을 구현할 수 있고요. 구현하고 있는 제품 자체는 이 플라스틱을 녹여서 한층 한층 쌓아서 지금 제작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어, 여기처럼 이렇게 재료를 공급해주면 여기서 용융해서 물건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이 재료가 바로 이 스풀에 담겨있는 재료가 플라스틱을 감아놓은 그 재료입니다. 그리고 이 방식은 에프디엠 방식으로 하지만 에프디엠 방식 말고도 쓰리디 프린트는 디엘피나 에스엘에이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액체 상태의 플라스틱을 경화시켜서, 어, 만들어내는 방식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액체 상태의 플라스틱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이렇게 액체 상태로 되어 있는 유브이 레진입니다. 유브이 레진을 이용한, 어, 조형을 가능하기 위해서는 디엘피나 에스엘에이 같은 장비가 필요한데요. 이런 장비 자체도 저희 오티에스에서 칠월에서 팔월 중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곳 열기처럼 쓰리디 프린팅 전시장이 지금 열기가 굉장히 가득한데요. 어, 이것처럼 지금, 어, 쓰리디 프린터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많은 업체들이나 많은, 어, 유-, 분들이 이 개발과 연구에 참여하고 있고요. 오티에스에서도 앞으로 더 많은 소재와 더 많은 기술로 더 좋은 장비를 만들어서 다양한 곳에서 쓰리디 프린터가, 어, 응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